이천십사 년 봄 장로들과 책임 형제들을 위한 국제훈련. 새 예루살렘에 나타나 있는 그리스도인의 생활과 교회 생활의 여러 방면들. 일주 육 일 아침의 누림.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예수님께서 자녀들의 떡을 가져다가 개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라고 대답하시니 그 여인이 말하였다. 주님, 그렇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하늘의 왕은 방문하실 때마다 그분의 사역을 통하여 자신을 더 계시하실 수 있는 기회를 만드셨다. 마태복음 구 장과 십이 장에서 발생한 상황을 통하여 주님은 자신을 의사, 신랑, 새 천조각, 새 포도주, 목자, 참된 다윗, 더 큰 성전, 추수의 주님, 요나보다 더 크신 분, 솔로몬보다 더 크신 분으로 계시하실 기회를 가지셨다. 여기서 그분은 자신을 자녀들의 떡으로 계시하실 또 한 번의 기회를 만드셨다. 가나안 여인은 그분을 주님, 곧 신성한 분으로 여겼고 다윗의 자손, 곧 위대하고 높은 통치권을 가지신 왕가의 후손으로 여겼다. 그러나 그분은 그녀에게 자신을 먹기 좋은 작은 떡으로 계시하셨다. 이것은 하늘의 왕이신 주님께서 그분의 백성에게 자신을 떡으로 먹이심으로써 그들을 다스리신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다. 우리는 우리의 음식이신 그분으로 양육되어야만 그분의 왕국에 합당한 백성이 될 수 있다. 우리의 공급이신 그리스도를 먹는 것이 왕국의 실제 안에서 사는 왕국 백성이 되는 길이다. 오늘의 읽을 말씀. 가나안 여인은 주님께 와서 자신을 위해 무언가를 해주시기를 요청했다. 그녀는 주님께 자신의 병든 딸을 고쳐주시기를 간청했다. 그러나 주님의 대답에는 그분께서 무언가를 하실 것이라는 암시가 조금도 없었다. 주님은 자신이 그녀를 먹이는 떡이라고 말씀하셨다. 이것으로 우리는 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무언가를 해 주실 필요가 없다는 것을 이해하게 된다. 대신에 우리는 주 예수님을 먹을 필요가 있다. 자매들이여, 여러분의 남편이 병들었는가? 주님께 먼저 남편의 병을 고쳐달라고 간구하지 말라. 여러분의 남편이 아픈 이유는 여러분이 주 예수님을 먹도록 하려는 것이다. 주 예수님을 여러분 안에 받아들이라.
그러면 여러분의 남편의 병이 치료될 것이다. 자녀들의 불순종으로 인해 화가 나는가? 여러분은 주님께서 기적을 베푸셔서 자녀들을 순종적이 되게 해달라고 자주 기도한다. 그러나 그렇게 기도할수록 그 기도는 효력이 없어진다. 더 많이 기도할수록 여러분의 자녀들은 더욱더 불순종하게 된다. 이제 여러분은 이 비결을 반드시 배워야 한다. 여러분은 주님을 더 많이 먹어야 한다. 여러분이 주님을 잘 먹으면 여러분의 자녀들은 치료될 것이다. 우리에게 어떤 필요가 있을 때마다 이 필요는 우리가 주 예수님을 먹을 필요가 있다는 증거이다. 직업을 잃었는가? 더 좋은 직업을 얻도록 주님께 기도하지 말라. 여러분에게 필요한 전부는 주 예수님을 먹는 것이다. 그럴 때 직업이 생길 것이다. 주 예수님께 여러분 밖에서 무언가를 해 주시기를 요청하지 말라. 대신에 주 예수님을 먹고 그분을 여러분의 존재 안으로 받아들이라. 각 지방의 장로들은 신실하게 교회를 돌보고 교회를 마음에 품고 교회가 전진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교회를 위해 염려하는 것은 좋지만 효과는 없다. 주님께 교회를 잘 돌보도록 여러분을 도와달라고 간구하지 말라. 여러분은 돌이켜서 주 예수님을 몇 차례 먹어야 한다. 여러분이 주 예수님을 더 많이 먹을 때 교회는 살아날 것이다. 이것이 신약에 있는 중심적인 관점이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 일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먹이시기 위해서 오셨다. 마태복음 십오 장에서 가나안 여인은 주 예수님께 자신의 병든 딸을 치료해 주기를 간청했지만 주님은 사실상 이렇게 대답하셨다. 나에게 그대를 위해 소처럼 땅을 갈아주기를 부탁하지 마십시오. 나는 그대가 먹을 수 있는 부스러기입니다. 그대의 딸이 아프든지 건강하든지 다만 나를 먹으십시오. 나를 먹으면 그대의 딸이 치료될 것입니다. 형제 자매들이여, 여러분의 가정생활에 문제가 있는 것은 여러분이 예수님을 먹지 않기 때문이다. 아내들이 예수님을 먹을 때 남편들은 더 훌륭하게 변할 것이고, 남편들이 예수님을 먹을 때 아내들은 더 훌륭하게 변할 것이다. 자녀들이 예수님을 먹으면 부모님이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다.
부모들이 주 예수님을 먹으면 자녀들이 전환된다. 여러분은 주 예수님을 여러분 안에 받아들이고 그분을 여러분의 생명과 음식과 모든 것이 되시게 하라. 그러면 여러분의 환경이 바뀔 것이다. 사실상 여러분은 환경이 좋은지 나쁜지 관심할 필요가 없다. 우리는 다만 주님을 먹고 누리는 것만을 관심해야 한다. 주님은 여러분이 먹기 위한 분이시다. 여러분은 먼저 상 아래에서 먹었고 잠시 후면 상에 있는 것을 먹을 것이다. 이방인 개들이 그리스도를 먹으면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다. 추가로 읽을 말씀, 주님을 먹음, 영문판 이 장.